얘 다 달고 있어야 되겠죠?
<laughs> 몸에 걸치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곳은 식물원의 중남미 온실인데요. 아주 독특한 식물이 있어서 제가 한번 우리 가드너님을 찾아왔습니다. 어,
어, 지금 여기에 보면 막 매달려 있는 애들이 많죠.
네.
예, 다 이제 파인애플과 식물 중에서 혹시 air plants라고 들어보셨어요?
어, 공기하고 식물이네요.
예, 공기 중에, 공기 중에가 <laughs> 아니고 이렇게 땅에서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무나 이런 데 매달려서 사는 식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틸란드시아라고 하는데 속명인데 그거는 스웨덴 식물학자 이제 이름에서 유래가 되었고요.
음, 네.
이제 틸란드시아가 한 육백오십 종류 이상이 돼요.
아, 그렇게 <laughs> 많아요?
<laughs> 네.
음,
왜 열대 우림 아마존 가면 남미에 가면 이제 아마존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예, 우림지대가 있는데 그 지역에 사는 틸란드시아도 있고요.
음, 네. 네.
또 건조지 정말 뭐 안데스 산맥, 뭐 바위 사이에 그런 데 사는 이제 틸란드시아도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 열대 우림에 보면 굉장히 큰 나무들이 많잖아요.
어, 네.
이제 그쪽에서 자기네들이 나름대로 양분을 받고 하기에는 땅에 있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위쪽에 있는 게 더 유리해서 그렇게 진화되지 않았을까?
음, 음,
그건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입니다.
음, 얘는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네. 네.
어, 얘가 어떤 그 틸란드시아입니까?
걔가 틸란드시아 그 usneoides라고 해서 usneoides.
Tillandsia usneoides.
예, 예. 그게 예.
아, 사람들이 이거 어렵겠네요.
usne가 뭐냐면은 멀리서 보면 꼭 나무에 붙어 있는 이끼 같죠.
어, 네. 아, 나무에 붙어 있는 이끼.
예, 예, 지위를 좀 이끼처럼 보여서 Spanish moss로 이렇게 많이 불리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일반 그 화원에 가면 뭐 할아버지 수염?
수염? 그건 아마 영어권에서 많이 불리는 거라 그냥 예, 수염 틸란드시아로 이제 많이 불릴 거, 불리고 있습니다.
아, 영어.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이 틸란드시아도 공기 중으로 어떤 양, 영양분을 섭취하면 어디 피부에 어떤 그 뭐, 뭐 몸을 어떻게 이걸 흡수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이게.
아, 네.
예.
지금 얘를 자세하게 보시면 여기 뭔가 하얀 솜들 같은 게 있죠.
네.
예, 이걸 이제 trichome이라고 일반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여기에 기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여기로 이제 수분이나 공기 중에 있는 유기물 거기서 양분을 흡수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깃계란. 네. 음. 그러면 이 수염 틸란드시아도 뿌리가 있나요? 아니면은 없는 건가요?
뿌리가 지금 얘는 거의 없어요.
있는 건가요? 아, 없다고요?
네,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오히려 맞을 것 같고요.
네.
얘는 보통 이렇게 나무에 많이 이렇게 걸쳐져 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뿌리의 역할도 거의 없고요.
네.
실제 육안으로 확인해도 거의 뿌리는 찾을 수가 없어요.
뿌리 한번 자세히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아, 지금 이게 전체 식물의 형태인가요?
그렇죠.
아, 그럼 이, 지금 이파리하고 줄기하고 그밖에 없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이게 계속 이렇게 연결 자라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요. 이게 지금 아, 뭐 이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자라서 쭉쭉 나가는데 이게 거의 뭐 오 미터 이상 이렇게 자라나가고 또 옆에는 또 옆에서 또 이게 자라나가겠죠.
네.
예, 그러면서 하나의 덤불처럼 예, 그렇게 됩니다.
음, 네. 네. 그럼 이렇게 공기 중에 어, 어떤 양분이라든가 뭐 공기 중에 공, 이렇게 그걸 흡수하게 되면 어떤 미세먼지를 흡착한다든가 공기 정화 효과가 있지 않겠나 싶은데 어떤가요?
네, 네, 네.
실제 이거를 아, 그런가요?
충분히 있죠. 예, 요즘 이제 미세먼지가 워낙에 심각하잖아요.
음,
그래서 미, 미세먼지를 이걸 얘가 제거하는데 굉장히 좋다고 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집에 이렇게 창가에 이거 매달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어, 틸란드시아 종류들은 공기 중에 있는 걸 흡착을, 흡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미세먼지를 이렇게 채취하는, 잡아주는데도 효과가 있는 거죠.
음, 잡아주는. 아, 그러면 뭐 다른 식물에 비해서 유난히 좀 그런 어, 높은 건가죠?
네. 그게 높은 거죠. 예, 예.
아, 이 수염 틸란드시아도 꽃이 피나요?
네. 어, 꽃이 피는데 그 향기도 좋아요. 근데 꽃은 이제 노란색으로 해서 아주 작게 핍니다.
아, 그래. 아, 작게.
네네네.
아, 피긴 피는군요.
예, 예. 그리고 향도 좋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음. 그러면 이 친구는 굳이 어떤 뭐 씨앗이라든가 뭐 다른 번식보다는 지가 자기 몸을 복제한다고 해야 되나?
네. 아, 그렇게 하니까 살짝 소름이 돋긴 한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 환경에서는 종자 결실은 좀 쉽지가 않고요.
네. 네.
그래서 대부분 옆에 엄마가 있으면은 그 옆에 자식, 예, 자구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음, 음. 집에서 많이 키우신 분들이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키우는 게 좋을까요? 뭐 햇빛을 좋아하는지 아니면은 물을 많이 줘야 되는 건지.
네. 네.
그리고 틸란드시아 종류 여러 가지일 것 같은데 일단 수염, 수염 틸란드시아는 어떻게 키우는지 궁금하고.
네. 네. 네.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육백오십 종류가 이렇게 자생을 분포를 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키우는 틸란드시아가 어떤 종류인지를 이제 좀 잘 아셔야 돼요.
음.
왜냐면 어떤 애들은 뭐 남미 아마존의 열대 우림 같은 환경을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또 어떤 애들은 건조하고 그런 또 지역 기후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어떤 아이를 가지고 있는지를 제대로 아셔야 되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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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적으로 이제 수염 틸란드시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재배한 경험으로 가장 쉽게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하루에 뭐 이렇게 스프레이를 뭐 두 번, 세 번 해주면 좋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보다도 저희는 한 삼 일에 한 번 정도 얘를 샤워를 싹 시켜줘요.
음, 샤워한다면 물에 담그는 건가요?
예.
아니면 그냥, 네,
물에 담그는 게 아니고 물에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담궈 놓으면 좋기는 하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하고 이게 통풍이 굉장히 잘 되는 위치에 자리에 놓고 이렇게 우리 샤워기 있잖아요.
네, 음, 네,
예, 물 주는 관수할 때 샤워기 그걸로 해서 한번 물이 흘러내릴 정도로 한번 이렇게 샥 샤워를 시켜주면은 충분히 이제 건강하게 유지 관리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음, 음, 네. 햇빛은 그러면 이 수염은 어때요?
네. 어, 햇빛 좋아하죠.
뭐, 좋아해요? 아, 햇빛 잘 드는 곳에,
예, 예. 잘 드는, 어, 통풍이 잘 되는 자리.
아, 통풍과, 아, 창가에 햇빛 잘 들고 바람 잘 통하고, 아까 며칠에 한 번씩, 삼 일에, 아, 삼 일에 한 번씩 사- 샤워를 시켜주면은, 어, 잘 자라는군요.
그러니까 창가가 딱 맞는 거죠. 네, 남향에 이제, 네, 네. 저희 같은 경우 삼 일에 한 번 정도 충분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게, 겨울에는 실내에 뒀을 때 계속 난방을 하잖아요.
음, 네.
그럼 빨리 건조해지잖아요.
아, 예.
예, 그때는 이제 매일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 그냥 스프레이를 좀 더 해주면 도움이 되죠.
예. 음, 그렇군요.
네.
네, 오늘 어, 너무 유익한 그 틸란드시아에 대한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요즘 미세먼지 굉장히 심하다고 매일 얘기하는데, 얘 다 달고 있어야 되겠죠?
네. <laughs> 몸에 걸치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